주사암과 마당바위를 다녀왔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11교구 본사인 불국사의 말사입니다. 주사사라고도 합니다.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하여 주암사라고도 하였습니다. 신정 동국여지 성남에는 이 절의 내력과 관련된 한편의 설화가 전하고 있습니다. 신라시대의 한 도인이 이곳에서 신중삼매를 얻고 스스로 말하기를 적어도 궁녀가 아니면 내 마음을 움직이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귀신의 무리들이 이 말을 듣고 궁녀를 훔쳐 새벽에 갔다가 저녁에 돌려보내고 하였는데 궁녀가 두려워서 임금에게 아뢰니 임금이 가서 자는 곳에 붉은 모래로 표시하게 하고 이어 갑사에게 명령하여 찾게 하였습니다. 오랜 수색 끝에 이곳에 이르러서 보니 단사의 붉은 흔적이 바위문에 찍혀 있고 늙은 성녀가 바위에 한가로이 앉아 있었습니다. 임금이 그의 요괴하고 미혹한 행위를 미워하며 용맹한 장졸 수천 명을 보내 죽이고자 하였으나 그 성녀가 마음을 고요히 하고 눈을 감은 채 한번 주문을 외우니 수만의 신중과 산에 골이 늘어섰으므로 군사들이 두려워 물러갔습니다. 임금이 그가 이인을 알고 궁궐 안에 맞아들어 국사로 삼았다고 합니다. 이 설화에 의하면 절 이름이 주사암이 되었는데 이 설화는 신종의 주력이 강조하는 점이 두드러집니다. 현전 당으로는 대웅전을 비롯하여 영산전, 삼성각, 종각, 요사채 등이 있고 국가유산으로는 2007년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에 지정된 경주 주사암 영산전 석조 3분 불상이 있습니다. 주사암에서 또 하나 볼만한 공간은 마당바위입니다. 법당 앞에 계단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200m쯤 가니까 평평한 바위가 나타납니다. 대략 해발 700m 높이에 있는 마당바위입니다. 넓이는 100여 평 규모나 될까 5, 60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해발이 높으니 주변 전망이 탁 트입니다. 주사암에 도착한 시간이 오후 6시 무렵이었는데 서쪽의 석양빛이 마당바위 위를 비쳤으니 앉아서 좌선을 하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같이 간 일행 여러 명이 마당바위 위에 앉아 보니까 올라오는 바위 기운이 보통 에너지가 아닙니다. 아주 짱짱한 기운입니다. 지기가 곧바로 머리 쪽으로 올라온다 하였습니다. 이 마당바위는 거의 5, 70m 높이의 바위 절벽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면은 깎아지른 절벽입니다. 마치 칼로 자른 듯 90도 바위 절벽입니다. 이런 마당바위에서는 바둑을 두거나 고스톱을 치더라도 에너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 1시간만 이런 바위 위에 앉아 있으면 컨디션이 최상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 신라의 화랑들이 이 마당바위 위에서 무예를 연마하거나 수도를 하는 좌선 공간으로 활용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 용도로 딱 맞는 구조입니다. 오봉산은 신라 화랑들의 우정이 어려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신라 효소왕 때 화랑 덕호가 죽지랑과 우정을 그리워하며 지은 모죽지랑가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 산에는 신라 화랑 때부터 부산성이 있었습니다. 군사 요충지였습니다. 경주의 서쪽을 방어하는 요충지였던 것입니다. 경주의 동쪽을 방어해주는 산이 토함산입니다. 동쪽에서는 왜구가 공격해왔고 그래서 토함산에는 석굴암을 조성해서 왜구를 견제하고 석굴암에서 멀리 바라다 보이는 동해의 감포 앞바다에는 문무왕 수중릉이 있는 대항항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서쪽은 백제로부터 공격 루트입니다. 이 백제 공격 루트를 방해해주는 산이 주사암에 있는 오봉산이라고 부산성입니다. 그 유명한 여근곡도 바로 이 오봉산 자락에 있습니다. 멀리 도로에서 자동차로 가다가 여근곡을 바라보면 그 모습이 흡사 여근처럼 생겼습니다. 백제 군사들이 이 여근곡에 숨어 있다가 격퇴된 바 있습니다. 하늘의 신병을 불러들일 만한 터 주사암은 신화와 주술, 화랑의 역사가 어우러진 영지임에 분명합니다.